자, 오늘 경기 나서는 노원제너FS 그리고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라인업. 노원은 김혁준 골레이로가 골대를 지키겠고요. 박정진, 이민혁, 천재명, 김윤영 선수가 나서게 되겠습니다. 고양불스 풋살클럽은 이진우 골레이로, 경정수, 최현빈, 이상훈, 유찬빈 선수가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이 경기에서 노원제너FS가 최소 무승부, 승점을 챙긴 이후에 1위로 올라서느냐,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다시 노원과의 균형을 맞추느냐. 김윤영, 자, 이민혁 빠르게 연결했습니다. 박정진 빠져나옵니다. 골레이로 길게 연결, 펀칭, 슈팅! 빗맞으면서 잡아냈습니다. 역습 기회. 자, 하지만 서두르지 않습니다. 터치라인 바깥쪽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공격 방향, 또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많이 좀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은 킥 처리, 노현석이 앞선에 있습니다. 노현석 지나갔고요. 슈팅! 맞고 나왔습니다. 김영주 다시 중앙으로 연결, 낮게 깔아줍니다. 잡아놨어요. 슈팅! 막힙니다. 김혁준 골레이로의 선방이었습니다. 야, 이 슈팅을 막아내면서 실점 위기를 넘기고 있는 노원제너FS입니다. 야, 전방에 있었던 박상현 선수에게 완벽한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자, 이제 엄지영 선수가 들어왔고요. 이상훈과 최현빈 그리고 유찬빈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엄지영 왼쪽에 있습니다. 자, 엄지영 3명 사이에서 볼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계속되는 전방 압박. 이준우 골레이로가 앞쪽으로 이동해주면서 견제했습니다. 김윤영 선수였습니다. 볼캐핑 잘라냈습니다. 오! 잡아냅니다. 김혁준 골레이로의 빠른 판단이었습니다. 야, 지금 계속 이 기회를 노리던 최현빈에게 한 차례 좋은 찬스. 유찬빈 빠릅니다. 유찬빈 열렸어요. 슈팅! 김혁준이 막아냅니다. 아, 순간적으로 가속이 붙으면서 공간을 만들었던 유찬빈이었습니다. 최현빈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굴절된 볼 챙겨놓는 노원제너FS.
빠르게 이동 오른쪽을 열어봅니다. 몸싸움 부딪히는데요. 태클! 엄지용의 패스. 자, 그리고 최현빈 열어줍니다. 슈팅 골! 1대 0의 스코어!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앞서갑니다. 유찬빈의 오늘 경기 선제 득점이 터집니다. 자, 지금 엄지용의 태클 그리고 최현빈이 왼쪽으로 열어주면서 좋은 위치에서 기회를 잡았던 유찬빈이었는데요. 자, 유찬빈 선수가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 직전 노원과의 경기에서도 득점이 나왔는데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반면에 고양불스 풋살클럽은 직전 4일 전 맞대결에서 전반전에 실점이 여러 차례 나오게 되면서 경기를 이끌어가는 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여러 선택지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진우 골레이로가 멀리 바라봅니다. keeping 크로스 높았습니다. 일단 한 골을 앞서 있는 자 고양불스지만 지금 양팀 모두에게 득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넓게 간격을 벌리면서 자, 안성혁에게 리턴 내줍니다. 뺏겼어요. 공격자 2명 달려갑니다. 왼발 슈팅! 쳐냅니다. 강력한 슈팅이 골대 쪽으로 향합니다. 야, 엄청난 슈팅이었습니다. 빠르게 달려갑니다. 김인영. 오, 태클. 오늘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선제 득점의 주인공 유찬빈의 태클이었습니다. 김인영, 최현빈이 견제합니다. 최현빈. 아, 전방에서의 압박. 상대를 계속 몰아넣는 고양이에요. 슛! 골! 2대 0을 만듭니다. 추가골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이번에도 득점의 주인공 유찬빈입니다. 아, 지금 노원제너 FS가 위험 지역에서 볼을 걷어내고 공격으로 전환되는데 시간이 소요되면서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노원제너 FS의 공격인데요. 슈팅! 아, 박준성의 슈팅이었습니다. 킥인 패스 짧게 연결된 이후에 자, 슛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옆그물이었습니다.
계속 노원의, 자, 나가지 않았어요. 살려냅니다. 슛! 아하! 그대로 골대 안쪽으로 밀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길게 처리. 헤딩 클리어 중앙입니다. 잡아내고 있는 김창기 골레이로 직접 밀고 나옵니다. 태클 경정수! 자, 연결됐어요. 오! 바로 앞에서 최현빈이 틀어막습니다. 자, 지금 이 경정수에 대한 태클은 자, 유찬민의 멀티 득점을 통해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노원의 홈구장에서 경기를 앞서갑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위치를 바꿔서 오우, 네. 돌아서면서 연결 슈팅 쳐냅니다. 다시 한번! 자, 일단 골대 앞쪽 처리가 됐고요. 이 흐름대로 고양이 공격을 이어갑니다. 반대편 벗어납니다. 자, 아직 볼 소유권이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볼을 빼내는 김윤영 밀고 올라갑니다. 김윤영 벗어납니다. 가 대비가 되기 전에 공격을 마무리하겠다는 생각이 강했던 노원이었는데요. 자, 이민혁과 박정진. 이민혁 흘려주고요. 박정진 막힙니다. 왼쪽 측면의 주현재 툭 찍어 찹니다. 몸을 밀어 넣으면서 수비 성공하고 있는 고양불스 풋살클럽. 길게 연결. 오! 자, 지금은 김창기 골레이로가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노원이 따냈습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고양의 공격 몸싸움 이겨냅니다. 달려갑니다. 자, 일단 박준성이 걷어내긴 했는데 노현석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이 몸싸움에 대해서 반칙을 어필해봤습니다. 흘러나왔어요. 기회입니다. 벗어납니다. 자, 최기영 막힙니다. 왼쪽 돌파 최기영 마무리까지 시도해봤습니다. 아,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면서 골레이로와 1대1 기회를 맞이했던 노원의 최기영이었습니다. 신경전 기싸움이 될 수 있는데 노현석의 수비였고요. 자, 지금은 노원 쪽에서도 좋은 태클 이민혁 선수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넘어집니다. 3명의 공격 숫자 기회예요. 왼발 마무리! 3대 0을 만듭니다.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남택민 추가골이 터집니다. 자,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가 많아졌고 골레이로를 앞에 두면서 자, 볼 빼냈습니다. 오!
지금은 다리가 완전히 걸려 넘어졌고요. 옐로우 카드를 받게 되는 김윤영입니다. 경정수의 슈팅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몸을 완전히 잡히면서 박충훈 선수의 슈팅. 어우, 네. 후방에서 천천히 끌고 올라옵니다만 뺏겼어요. 슛! 벗어납니다. 끊어내자마자 지금은 곧바로 골대를 조준했던 김민성. 반대편을 바라봅니다. 잡아놓고 때립니다. 막혔어요. 다시 한번 세컨 볼까지 몸으로 틀어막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프라인 부근에 고양불스의 선수들이 묶어놨고요. 태클! 다시 한번! 자, 잘라내면서 역습 기회입니다. 아하! 마지막 슈팅이 나오지 않습니다. 고양불스의 공격 전개. 가슴으로 잡아놓는 박준성 우측면입니다. 꺾어주고요. 중앙입니다. 박준성 막혔어요. 골! 만회골이 터지는 노원제너 FS입니다. 스코어 2대1. 노원의 임장혁이 오늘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립니다. 노원 입장에서 정말 기다렸던 득점이었을 텐데요. 자, 여기서 중앙으로 연결하는 이 선택이 주요했고요. 박준성의 슈팅 막힌 이후에 세컨 볼을 밀어넣었던 임장혁의 득점이었습니다. 자, 김인영 달려듭니다. 태클! 김영주 끌어내면서 기회입니다. 자, 고양불스 조니치에요. 기회입니다. 슈팅 막힙니다. 왼발로 붙여넣습니다. 오, 최현빈 놓쳤고요. 다시 한번 빗나갑니다. 이상훈의 슈팅. 야, 좌우를 뭐 가리지 않고 흔들어봤는데요. 골대 앞쪽에서의 최현빈 그리고 달려들었던 이상훈의 마무리였습니다. 네, 양팀은 지금 계속 이 공격 패턴이 대부분 골레이로의 멀리서의 연결을 통해서 제공권 싸움으로 이어지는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일단 김인영 선수는 계속 볼을 지켜내고 있는데, 오, 최현빈 선수가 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워낙 좀 빠르게 장면이 지나가긴 했는데요. 김인영 선수의 몸쪽에 얼굴을 부딪힌 듯한 최현빈이었습니다. 반면에 노원은 빠르게 빠르게 공격을 진행시키고 있는데, 자, 길게 연결하면서 한 번에 붙여놓는 선택이 자, 확률적으로는 오호, 박준성에게 옐로우 카드가 주어집니다.
박준성이 계속 끌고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이에요. 반대편 골! 박준성의 득점이 나옵니다. 스코어 3대2. 아직 이 경기 모릅니다. 3대2의 스코어. 자, 이제는 한 골 차가 되는 양팀의 경기입니다. 자, 지금은 뭐 정말 완벽한 호흡을 보여줬던 노원제너FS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오른쪽과 왼쪽을 오가는 크로스 시도, 그리고 중앙에서 박준성의 침투 이후에 마무리가 이어집니다. 김영주 내주고 꺾습니다. 골! 이 경기를 끝내는 남택민의 득점입니다. 완전히 찬물을 끼얹는 남택민의 득점이 나옵니다. 스코어는 4대2. 이제는 승리를 직감하고 있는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야, 여기서 김영주 선수가 정말 집념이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정확한 태클 수비 이후에 내주면서 자, far post를 바라봤던 남택민의 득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직전 12월 21일 경기에서 홈에서 패배를 기록했던 고양불스가 노원제너FS의 홈구장을 찾아 4대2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